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일산점 김한솔입니다. 오늘 영상은 아주 중요한 팁 영상입니다. 우리가 바이크나 혹은 차를 탈 때 꼭 필요한 물건 있죠? 바로 키입니다. 하지만 키를 잃어버리셨거나 혹은 키는 있는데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바이크 키 fob 배터리 교체 및 키 fob이 없이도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보시죠. 자, 배터리 교체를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한데요. 자, 여기 보시는 우리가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자 드라이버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눈에 익숙한 키 fob입니다. 자, 지금부터 배터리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자 드라이버에 이렇게 헝겊을 싸주세요. 이렇게 하지 않으면 여기 보시면 키 fob에 기스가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스가 나지 않도록 충분히 잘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일자 부, 여기 부분 홈에 일자 드라이버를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결합을 됐으면 시계 방향이나 시계 방향이나 반시계 방향 돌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키 fob이 분리가 됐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우리가 씨알 이공삼이라는 제품입니다. 요거는 다이소라든지 편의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가 있고요. 자, 여기 영상을 잘 보시면 플러스라고 보이는 부분이 위로 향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키 fob 배터리 교체를 하셨으면 다시 이 덮개를 덮어주시면은 교체가 끝납니다. 자, 이번 헬릭스 Touring 모델 같은 경우는 키 fob 디자인이 달라졌는데요. 자, 이십사 년식부터 바뀐 헬릭스 모양의 키 fob입니다. 자, 이 배터리는 교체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자, 마찬가지로 헝겊에다가 일자 드라이버를 넣으신 다음에 여기 보시는 홈을 넣어주, 넣어서 반대, 반시계 방향이나 시계 방향 돌려주시면 되고요. 자, 분해했을 때 제가 미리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고요. 이걸 한번 분해를 해볼 텐데요. 이제 잘 안 빠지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품번이 얘도 똑같은 씨알 이공삼인데요. 아까 영상과 봤듯이 러시, 예전 키 fob들은 플러스 방향이 위에 있었던 반면에 지금 헬릭스 신형 Touring 모델들은 플러스가 밑에 있습니다. 그래서 밑으로, 밑에 플러스가 밑으로 보이게끔 껴주신 다음에 자, 이렇게 되고 이 상태에서 조립만 해주시면은 키 fob 배터리 교체가 완성이 됐습니다. 배터리 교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영상에서 보듯이 집에서도 정말 간편하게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키 fob 배터리 교체를 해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나신다고 하시면 이 영상을 보시고 천천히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듯 하고요. 다음은 키 fob 배터리가 없거나 혹은 키 fob을 잃어버렸을 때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모델은 헬릭스 모델 스트리트 글라이드입니다. 자, 바이크 전원 한번 켜볼게요. 지금은 키 fob이 없는 상태입니다. 자, 전원 눌렀는데, 자, 이렇게 핀 입력이 나옵니다. 저희 할리데이비슨 일산점에서 핀 번호는 삼 일 삼 일 삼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, 자, 지금 영상에서 보이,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원 키 fob이 없이도 충분히 전원을 켤 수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지금 현재 기어가 걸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동을 따로 걸지는 않도록 할게요. 자, 다음은 이십오 년식 신형 소프트테일 모델입니다. 자, 신형 소프트테일 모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계기판에 핀 번호를 입력하는 칸이 나오는데요. 자, 여기 왼쪽 깜빡이를 누르시게 되면은 숫자가 변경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 오른쪽 깜빡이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다음 숫자를 입력해주는 칸을 옮겨줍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자, 이런 다음에 자, 핀 번호가 다 입력이 되어 있으면 마지막으로 오른쪽 깜빡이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원이 켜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키 fob 배터리 교체 및 키 fob 없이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보통 고객님들이 이제 키 fob을 잃어버리셨거나 아니면 인식을 못할 때 굉장히 당황스러운 경우가 많, 많으실 텐데요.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